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인터뷰는 저희 의대생 조교분으로 준비했거든요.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지금 현재 가천대 의대에 재학 중인 조성원이라고 하고요. 성우쌤 수업 들었고 현재 조교로도 일하고 있는 중입니다.
수험생 때 선생님 수업을 선택하게 되신 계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제가 이제 수험생 때 마땅한 수업을 들을 게 없어서 너무 쉬운 것도 좀 그렇고 너무 어려워서 수능보다 과한 것도 더 싫어서 여러 수업들을 좀 찾아봤었는데, 선생님 수업이 딱 이제 적당하고 그렇다고 너무 쉽지도 않고 항상 얻어갈 것도 있으면서 이제 수업의 질도 좋고 자료도 상당히 괜찮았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느꼈을 때 선생님 수업의 장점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어떤 것들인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네, 선생님 수업의 장점이 이제 저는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, 첫 번째는 지금은 카이스 도핑으로 이름이 변경되었는데 옛날에 이제 주제별 특강이라고 매주 하나씩 약간 테마를 잡고 그 부분을 약간 깊이 있게 파고 자기 걸로 만드는 과정을 하는 수업을 하셨는데, 저는 이제 수업을 하나 들을 때마다 하나만 가져가도 굉장히 성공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걸로 이제 매주 하나씩 가져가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되었다 생각을 하고요. 두 번째로는 선생님의 자료입니다. 선생님은 이제 다른 대기업에도 안 꿀리는 자료의 양과 질로 승부를 하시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. 수험생으로서 자료에 이제 부족함이 없었습니다. 공부를 하면서 1년 내내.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이제 사람 자체로서 이제 좀 굉장히 멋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1년 동안 보면서 되게 와, 나도 저 사람처럼 공부를 잘하고 싶다, 동기부여가 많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저는.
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저희 선생님 장점 중 하나가 이제 양질의 콘텐츠잖아요. 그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거 하나만 꼽아주실 수 있나요?
맞죠. 네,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주제별 특강, 지금은 현재 카이스 도핑으로 이름이 변경된 자료와 또 하나 꼽자면은 선생님의 이제 실모들이 아닌가 싶습니다.
그러한 콘텐츠를 활용한 공부법 추천하시는 방법 같은 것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주제별 특강 같은 경우에는 그 주제별 특강에서 선생님이 주로 다루신 그 부분을 일주일 동안 온전히 제 걸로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었고, 지금은 카이스 도핑으로 하시는 거를 매주 하나 자기 걸로 만들려고 공부를 하면은 좋으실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 이제 뭐 실무는 이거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꾸준하게 푸는 게 그냥 정답인 것 같습니다.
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한마디 있으시면 해주실 수 있나요?
공부를 하면 할수록 약간 성적이 정체기가 항상 있는데, 그럴 때마다 약간 자기가 맞는 방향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 되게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근데 그럴 때마다 그냥 항상 자기가 꾸준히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선생님 콘텐츠랑 수업 열심히 따라가셔서 원하는 성적 맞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것으로 이번 인터뷰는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